피스위치, 왼손 피스위치고 오른손 빨간 파워야. 야 임마! 야 저거! 일시정지 안 쓰고 원트하면 5,000원. 막 픽셀 쏙 들어가기 이런 거 아니야? 네, 제가 봤을 때 이 미션은 실패합니다. 입마체를 하다가 나오신 건가? 보통 추천하시는 맵들이 그럴 텐데. 투명 토간 안에 지나가는 내용물을 파악하는 키즈맵? 아, 기억하는 거. 이건 좋지. 트럼프 아니고 그냥 기억하는 거 있잖아요. 님들 훈수 금지. 답답해도 절대 금지입니다. 절대 금지. 근데 완전 말도 안 되는 훈수는 괜찮고. 가봅시다. 일시정지 안 쓰고 훈수하면 5,000원 날라갑니다. 아, 훈수하면 훈수한 사람이 5,000원 주기. 그러면 괜찮은데? 나야 어쨌든 그러면 이득이잖아. 꽃이 몇 개가 있냐? 아, 저기 여기 위에 투명통 안에 꽃이 지나가니까 그거를 보고 이제 하는 거구나. 이거를 내가 이제 파워를 치면은 꽃이 이렇게 나올 거야. 백님 그만 좀 이쁘시죠? 이쁜 적이 없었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보자. 하나, 둘, 셋, 넷. 어? 근데 보여주는데 이거는? 이건 보여주는데? 꽃은 한 개요. 잡초 아니야, 잡초? <laughs> 마이너스 2.4는 뭐야? 아, 튜토리얼. 님들 이제 훈수 밴. 찐 훈수는 안 돼요. 자, 고양이, 고양이. 아, 동전 왜 줘? 헷갈리게 시리. 5,000원이 걸렸어. 일시정지 쓰면 안 돼. 일시정지 쓰면 안 돼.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야, 근데 이거 너무 빽빽해서 보이지도 않는다. 이거 5개잖아. 음아칠에서 이런 간맵이 나온다고? 근데 문은 뭐야? 문 가면 다시 볼 수 있나? 아, 오, 맵 잘 만들어놨다. 오, 진짜 맵 좋은데? 아니, 이런 맵이 좋아요를 이거밖에 못 받았다고? 분명히 나중 가서 겁나 어려워진다. 꽃이 몇 개인지 찾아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맞나? 6개인가 7개인가? 아, 7개 맞을 거야. 아, 이거 7개 맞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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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순간 확실히 못해서 5,000원 걸려있다고 하니까. 파워. 초록색 파워야. 초록색 파워. 초록 파워.
내가 다른 방에서 이쁜 거 알아왔어. <laughs> 아니, 다시 보기 본 거 아니라 나 이거 쓴 거예요. 나 이거 위에 이거 쓴 거야. 나 이거 쓴 거야. 나 이거 썼어요. 나 다시 보기 안 봤어. 나 진짜. 찍어도 맞춘 걸로 해줌? 당연히 맞추면 된 거죠. 나 이거 썼어, 이거. 7개야. 아, 맞나? 아닌가? 근데 다시 보기 보지 말란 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건 맞네. 그건 맞네. 나 여기서 틀리면은 너무 슬픈데? 몇 단계까지 있어요? 아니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아, 좀 잘했어. 아, 아직 내 눈은 죽지 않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았어. 5단계? 지금 3단계까지 했는데, 근데 세이브 한 개밖에 아직 안 줬는데? 심호흡해. 43? 43 아니면 4인데? 이러면 43이잖아. 이러면 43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43 아니면 4인데 이게 43이네. 그치? 댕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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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잘해. 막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보여주지만 않으면 돼. 아, 분명히 요거 치면은 3개 나온다. 분명히 망치랑 섞어가지고나. 5,000원 딱 돼? 아, 나 마지막에 실패할 것 같은데 마지막에 어려워가지고. 꽃이랑 고양이, 님들 양손공법 쓰면 돼요. 한쪽으로는 꽃 개수를 생각하고 한쪽으로는 고양이 개수를 세면 돼. 손이 모자라요, 님들. 손이 모자라. <laughs> 아, 발가락까지 했어야 됐나? 아니, 손이 안 됐네? <laughs> 아니야, 근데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고양이는 그렇게 안 많았고. 많았나? 조졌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가 아까 봤는데 꽃을 막 세고 있었는데 뭔가 5개쯤 돼가지고 뭔가 이제 나 5개인데 손이 없는데 어떡하지? 이런 상황에서였으니까 최소 5개는 있었어. 그리고 근데 고양이는 그렇게 안 많았단 말이죠. 고양이 그러면 한 4개 해가지고 이거야! 아니야! <laughs> 아니래. 아, 왜 틀렸누? 어때서 틀렸누? 아이씨. 아, 내가 너무 양심적으로 해서 그래. 43! 43, 43. 확실히 43이야. 이렇게 하면 됐는데. 아, 잘할 수 있었는데. 아니, 순간 5개쯤 되니까, 이거 모자란 거 아니야? 그 생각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야. 나 진짜 다시 해볼게요. 있어봐. 꽃고양이. 꽃. 어? 어? <laughs> 어. <laughs> 모르겠어요. 못 봤어요. 아, 4개. 아, 고양이가 생각보다 많았네? 고양이가 많았어.
크크크크크크크 몇 개웃기네.
아니! <laughs> 아니, 사람이 그럴 수도 있죠. 아, 제가 안경 꼈으면은 다 맞췄는데 렌즈 껴가지고, 아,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 아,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아, <laughs> 그래서 뭐였을까요? 아니, 고양이만 세는 되는 부분이었잖아요. 내가 아까 꽃을 확실하게 셌는지 안 셌는지도 어떻게 알아요? 근데 저렇게 말하면은 그러면 답이 이게 1번이라는 거잖아. 아니, 스포 당해버렸잖아. 아니, 스포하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세봐. 꽃, 꽃, 고양, 고양, 꽃, 뜻. 나 이런 거 못하나 봐. 나 3번을 했는데 힘들어. 3번을 했는데. 이게 마지막인가? 피랑 빨간 파워야? 해볼게요. 님들 그래도 자존심. 나 끝날 때까지 그래도 최대한 노력해볼게, 맞추려고. 자, 피랑 빨간 파워요. 님들도 같이 해봐요. 님들도. 댕버거? 와. 님들도 같이 해봐요. 피스위치. 피스위치, 왼손 피스위치고 오른손 빨간 파워야. 야, 임마! 야, 저거!
저게 이펙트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 이펙트가 왜 있어? 아니, 멍 때리다 끝나버렸네. 아니, 정신 놓다가 끝나버렸잖아. 사실 솔직히 말할게, 못 봤어요. 찍어야 돼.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추누? 난이도 미쳤는데? 님들 원래 이럴 때는 그러라고 했어요. 님들 막 수능 때나 막 시험 칠 때 보통 제일 일단은 1번 보기에서 같은 거 제일 많은 거, 그 다음에 2번 보기에서 같은 거 제일 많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 교점이 되는 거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답이구나 라고 찍잖아요. 물론 수능 거기서 살짝 꼬아가지고 약간 하나 찍거나 약간 그런 경우일 때가 있어. 뭐 3개 선택지가 1번 보기에 3개, 2개 있으면 3개짜리 고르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뭐든 간에 수능을 아니더라도 다른 시험이더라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지금 빨간색 파워가 6개 있고요. 5개 있고 여기 4개가 있네요. 아, 이 녀석 보기 좀 둘 줄 아는 녀석인데. 이게 오지선다가 아니네. 아, 이게 육지선다라 가지고. 4개 하나, 4개. 4개짜리가 P, 4개가 2개 있고요. 5개가 3개 있고 6개가 하나 있어. 그럼 일단은 피스위치는 5개라는 거야. 피스위치는 그럼 무조건 5개야. 그리고 몇 개 있을까요? 근데 님들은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파워 개수를 무조건 봐야 되잖아. 파워가 4개냐 5개냐 6개냐를 알아야 되는데, 그래도 그럼 지금 3분의 1이야 무조건. 3분의 1까지 줄었어. 하이미띠. 3분의 1까지 줄었어요. 근데 파워가 좀 많았나? 조금 많았던 것 같아. 6개야. 아니래. 아니네. 아니, 이거 어떻게 맞추냐? 앞에 거 맞췄어도 여기서 죽었겠다 어차피. 5,000원을 괜히 주진 않아. 자, 나 할 수 있어. 자, 나 손가락 밑에 나 이제 저기 위에 나오는 거 알거든요? 자, 믿어. 피스위치, 빨간 파워. 못하겠어요. 못하겠어. 못하겠어. 못해. <laughs> 아니, 근데 파워가 생각보다 적었어. 파워가 나 4개인 것 같아. 진짜 파워가 겁내 적었거든요? 적이네? 아니, 이게 제일 적은 게 답이라고? 제일 적은 게?
빨간색 파워 4개밖에 안 되네? 파란색 때문에 헷갈렸어. 답을 봐버려서 어쩔 수가 없다. 아니 근데 이것밖에. 와, 이 친구! 아니 보기 둘 줄 모르는 녀석이네. 이러면은 잘 본 사람은 이거 잘 맞추는 단 말이야. 깜짝이야. 여기 뭐야? 터지나? 에? 깃발? 아, 여기서 내려온 거구나. 짜잔! 와, 근데 얘 3포 안 준다. 아, 설마 문 들어가면 3포 주나? 클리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3포 됨? 아, 아이템 때문에? 아, 이거 보여주는 거고, 이거는. 아, 그래서 나 이거 안 보여주냐? 아, 내가 on off 쳐가지고 못 보는구나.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GG! 맵은 좋다. 그냥 5,000원 너무 에바야. 일시정지콘 써도 내가 못했을 수도 있어. 내가 일시정지콘도 잘 못 써가지고. 아, 맵은 재밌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득 보셨어요? 이득 보셨겠지? 일시정지콘 써가지고? 일시정지콘 썼으면 분명히 이득이지, 이거는. 아이, 재밌어. 감사합니다.
노호력상.
<laughs> 아, 제트기님 5,000원 감사합니다.